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12월 14일 월요일입니다. 비트코인 16,300달러 마이너스 2.8%, 이더리움 1,200달러 마이너스 3.8%, 리플 도지 에이다 전체 코인들 마이너스고요. 리플 도지 시바이누 코인, 솔라나 트론 메인 코인들이 뒤늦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리플 도지 진한 빨간불로 마이너스 7% 하락을 했고요. 비트코인 dominance 36.7%, 비트코인 상승보다는 알트코인들 전체적인 볼륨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FTX 사태로 기관 세력들 비트코인 매도하고 전체적인 투심이 약화된 상황이죠. 이더리움 dominance 16% 진입을 하면 개인 투자자들도 알트코인 비중 더욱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번 FTX 사태로 비트코인, 알트코인 하락 어디까지 나올지는 지켜봐야 되고요. 단기에 반등 온다고 코인들 매수하는 것은 리스크가 있고 세력들 살짝 꼬시기로 개인들 태웠다가 쭉 빼버릴 가능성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일런머스크 트위터 실시간 음성 채팅 서비스인 스페이스 통해서 FTX CEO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올해 4월 트위터 인수위에서 샘 뱅크먼하고 30분가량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신뢰도가 매우 낮았고 결국 트위터 투자하는 거 취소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약 FTX가 트위터 인수에 자금을 넣었다면 이번 파산으로 인해서 지분 매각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나 테슬라에게는 리스크가 될 수가 있었고요. 그러면서 머스크 FTX 거래소 파산은 이제 시작이고 앞으로 연쇄적인 파산 나올 수가 있으니까 최대한 거래소에 코인을 두지 말고 콜드 월렛 개인 지갑으로 코인 옮겨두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개인 지갑이나 유동성 풍부한 바이낸스 업비트 정도는 일론 머스크 괜찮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우블록체인 최신 트윗에서 거래소 이용자 중 한국 투자자 비중이 6.2%로 외국인 투자자 중에서는 가장 많다고 하고요. 싱가포르, 독일, 러시아, 일본 다음으로 한국 투자자들이 많은 수준입니다. 8,000명에서 1만 명 정도로 한국 투자자도 거래가 있다고 하고요. 우리 중경투 가족들 FTX 거래 이용하시는 가족들은 거의 없을 것이다 생각이 됩니다. 코인 시장에서 안전하게 투자를 하시려면 오래된 거래소나 유동성 풍부한 거래소 이용을 해야 되고 코인 투자하실 때도 신생코인, staking, 이자 많이 주는 코인들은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되는 거죠. 솔라나 코인 작년 10월부터 상승 매우 좋았고 이자도 6% 이상 높았습니다. 미국이 양적 완화로 시장에 유동성 풀 때는 이자 많이 주는 코인 상승도 빠르게 하겠지만 최근 같은 미국 긴축 시기에는 FTX 토큰처럼 리스크는 더욱 커질 수가 있는 거고요. 특별한 상황도 없고 staking 통해서 투자자 유치를 위하는 코인들은 자전거래 통해서 가격 펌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격 펌핑을 해서 이자 주는 케이스죠. 때문에 staking 많이 주는 코인들은 이번처럼 폭락이 또 올 수가 있습니다. 코인 투자하실 때는 staking 이자 많이 주는 코인 반드시 조심을 하시고요. 코인 말고도 일반적인 투자 역시 주식이나 코인 거래 통한 수익 말고 은행 이자율 5%보다 안정적으로 이자 많이 준다고 하는 데는 일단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이번 FTX 파산되고 나서 샘 뱅크먼, 여기 빌 클린턴 전 대통령 사인처럼 미국 민주당하고 FTX 연계가 많이 되고 있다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 내 후원순위 5위가 FTX 거래소고 미국 공화당 의원 사이에서는 FTX 거래소가 민주당의 자금줄일 가능성이 높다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FTX 게이트 나오는 것이 아닐까 분위기를 몰아가고 있고요. 이번 FTX 사태 보면 미국 중간선거 끝나고 나서 본격 파산하고 이슈화가 되었습니다. 11월 8일 미국 중간선거 시작하고 11월 10일 민주당 상원의회에서 승리가 확실해지니까 FTX 파산 공식화가 되었고요. 정치적으로 FTX 이용당한 것일 수도 있다 생각이 듭니다. 바이든 대통령 80세 고령에 클린턴 같이 이런 민주당 정치 고수들이 이번 FTX 사태 같은 케이스를 정치하면서 많이 겪어보았을 듯 하고요. 샘 뱅크먼 30세로 90년생 젊은 CEO인데 샘 뱅크먼이 잘한 것은 아니지만 민주당도 알면서 후원받기 위해서 일부 이용을 하지 않았을까 이런 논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샘 뱅크먼과 FTX 거래소만의 문제다 이런 꼬리 자르기 나올 수가 있고요. FTX CEO는 개인 제트기 타고 바하마로 도주하고 나서 바하마 폴리스에 구금되었다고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FTX 사태가 진정이 돼야지 전체적인 코인 시장 투심이 돌아올 수가 있을 듯 하고요. 하루 전에도 개인들 비트코인 거래소 밖으로 outflow 인출량이 급증했다 이야기를 드렸는데 추가적으로 2배 더 증가를 했습니다. 작년 4월 5월 비트코인 6만 달러 신고점 달성했을 때 여기 수준까지 인출량이 증가를 했고요. 일론 머스크의 콜드 월렛으로 코인 옮겨둬야 된다는 이야기로 인해서 추가로 증가한 듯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인출량이 늘어났다가 다시 하락을 했고요. 기존에 이용하는 거래소보다 시장 유동성 풍부한 안전한 거래소로 옮겨둔 것이다 생각이 됩니다. 글로벌 3위 FTX까지 단기간에 거래 정지되고 인출을 못하는 사태가 나오니까 다수의 중소형 코인 거래소도 연쇄적으로 파산되는 거 아닐까 이런 걱정이 존재를 하는 거죠. FTX 시작으로 다른 거래소들도 인출 중단 사태 나오면 비트코인 알트코인 추가 하락 걷잡을 수 없이 크게 나올 수가 있고요. FTX 거래소하고 자회사 알라메다 관련 코인들 여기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알라메다 자회사가 가장 많이 보유한 코인을 보면 USDC, USDT가 주황색, 회색으로 비중이 가장 많고 1등은 비트다오 코인이고요. 여기 파란색으로 비중이 30% 넘습니다. 비트다오는 시가총액 3천억 이상이고 전체 코인 중에서도 시가총액 순위 90위 정도 되는 코인이고요. 네오 팬텀 1인치 코인하고 비슷한 시가총액 규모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비트다오도 자전거래 이용해서 시가총액 3천억 만든 스팸 코인일 가능성이 높죠. 알라메다가 가장 많이 보유한 비트다오하고 테더코인, DAI까지 안전자산 제외하고는 다음 순서로 알라메다 많이 보유한 코인들 이후 가격 하락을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탈중앙화 스시코인, 폴리곤, 이더리움, 유니스왑, CRV, 커브다오, 렌코인, MIM, 매직 인터넷 머니, 샌드박스, 체인링크, 에이브, 시바이누코인, 엔진코인, 팬텀 순서입니다. 비중이 작다고 해서 문제가 안 될 것이다 생각하는 것보다 비중 작은 코인은 그만큼 시가총액도 작기 때문에 투자를 적게 한 거고요. 알라메다 이후에 파산 과정 중에서 현금화 빠르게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대량으로 물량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안 그래도 전체적으로 투심이 약한 상황인데 매물이 급증을 해버리며 가격 하락은 더욱 빠를 수가 있고요. 이더리움 샌드박스, 에이브, 디센트럴랜드, 폴리곤, 유니스왑, 팬텀, 엔진코인까지 업비트에도 상장된 코인이 많기 때문에 여기 있는 코인들은 장기 투자 하신다고 해도 절대 보유량을 많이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비트코인은 14,000달러, 12,000달러 바닥이 나올 수 있다고 해도 알트코인은 FTX 사태로 인해서 추가적인 하락 나오면 하락폭이 매우 클 수가 있고요. 그리고 11월 14일 미국 중간선거 민주당의 승리로 종료가 되었습니다. 민주당 상원에서 50석 차지를 했고 여기 알래스카가 공화당으로 확정이 된다고 해도 민주당은 해리스 부통령 포함해서 51석이기 때문에 상원 의원에서는 과반수에 있다 볼 수 있습니다. 민주당이 하고자 하는 돈 풀어서 미국 경제 부양시키는 정책 지속적으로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미국 중간선거 종료로 인해서 미국 주시장은 불확실성 해소가 되고 G20회의 11월 15일부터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바이든 미국 대통령하고 중국 시진핑 주석 정상회담을 통해서 시장 악재로 여겨지는 미중 무역전쟁 같은 무거운 분위기는 다소 해소될 가능성이 높다 생각이 됩니다. 미국 주식 반등에 매우 긍정적인 시나리오 나오는 거죠. FTX 사태만 없었다면 비트코인도 미국 주식 따라서 잘 상승할 수가 있는데 당분간 FTX 사태 해소되고 투심이 돌아오기까지 기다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투심 약화되고 다시 반등 올 수 있을까 예상을 해보면 작년 5월 18일 중국 코인 채굴 금지하고 테슬라 비트코인 결제 취소하면서 여기 폭락 왔을 때 이후에 나스닥하고 디커플링되고 비트코인만 횡보했던 구간 최근 분위기가 비슷할 것이다 생각이 됩니다. 당장에 비트코인 16,500달러 아래에서 가격 형성은 하고 있는데 여기서 어디까지 하락하는지 좀 더 지켜보다가 완전한 바닥 나오면 어느 정도 횡보하고 이후부터는 반등이 나올 수가 있고요. 이번 FTX 사태로 완전히 종료되기는 어려운 것이 현물 거래는 줄어들었지만 선물 비중은 여전히 높기 때문에 재반등 가능성 존재를 하고요. 작년 7월 말 8월 전 반등 크게 나오기 전에 보면 비트코인 하락이 오더라도 세력들 3만 달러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해주면서 비트코인 하락폭은 작았습니다. 결국에 마지막에 꼬시기로 쭉 빼버리고 찐 반등이 나왔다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당시에 보면 비트코인 상승과 하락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니까 미국 거시경제에 따라서 다시 반등 오는 케이스가 많았습니다. 미국은 11월 3일 75bp 마지막으로 4번 연속 75bp 금리 인상하고 11월 10일 미국 인플레이션율 7.7%로 가시적으로 내려오는 것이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12월 14일 미국이 50bp 금리 인상 마지막으로 할 가능성도 어느 정도 존재를 하고요. 2월하고 3월에도 25bp 금리 인상한다고는 하지만 이미 금리를 많이 올렸기 때문에 기대감으로 인해서 미국 주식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11월에는 비트코인 바닥 만들고 횡보는 하겠지만 12월 전에는 본격 반등이 시작될 것이다 예상이 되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